중용, 낙관에 비해 나는 많은 부분 낙관적인 면이 있는 것 같다. 이것이 많은 위기를 견디게도 했지만 때론 뒤통수를 맞기도 한다. 반면 남편은 비관적으로 자동적 사고를 하는 스타일이다. 우리 둘의 대화 중 저기 주차장 들어가자.
자리 없을 텐데.
지금 잘하면 밥 먹을 수 있어.
문 닫았을 텐데.
될 수 있어. 어떻게든.
다 끝났어. 안 된다고.
저 인간은 저렇게 초를 친다. 뭘 하려면 침부터 뱉는다. 부글부글. 가만히 보니 남편은 불안이 높아 최악을 먼저 생각한다. 초혜성부터 생각하는 낙관에 들떠있는 꼴을 못 보고 돌덩이를 놓는다. 그래서 우리 집은 늘 중용에 가깝다. 피에스 신기한 건 저런 남편이 사고 칠 때 보면 대담하고 낙관적이며 내일이 없다.